관음증이 문제가 된 사람이 양형자료를 위해서 저한테 왔을 때는 세 가지의 분류를 해요. 한 가지는 이 사람이 순수한 관음증, 찐 관음증이다. 또 한 가지는 순수한 관음증이 아니라 술 취해가지고서 충동적으로 한 거다. 또 한 가지는 둘 다. 이렇게 세 가지예요. 아까도 했지만 맨눈으로 한 것들은 범죄가 아니기 때문에 저한테 오진 않겠죠. 그 중에 찐 관음증은 성도착증에 해당돼요. 정신질환이죠. 양방 한방을 막론하고 이거는 성욕을 꺾기 위한 치료를 해요. 양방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를 사용하는데 이게 에스에스알알, 에스에스알디 뭐, 뭐 이게 부작용이 성욕 감퇴가 있어요. 또는 남성 호르몬의 대표인 테스토스테론을 억제하는 거, 그런 치료를 하기도 해요. 호르몬 치료죠. 이거를 흔히 에, 화학적 거세라고 하기도 하죠. 그에 비해서 한방의 입장은 날뛰고 있는 성욕, 성욕은 사람한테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그 있어야 되는 게 날뛰는 거, 그게 문제. 성욕을 없앨 게 아니라 성욕을 끌고 내려와서 안정시키는 게 더 중요하다. 이거는 순수하게 정신적 문제라기보다는 그 정신적인 문제가 발생한 데에는 그 육체적인 문제가 있는 거를 잡아가지고서 안정시키지 못한 거니까, 그러니까 그에 대한 약을 쓰는데 태기가 희한하게 보약이 돼요. 어떤 보약이냐면 남자 수험생들 보약을 쓰긴 써야 되는데 이게 성욕이 올라가면 안 되잖아요, 그쪽은. 그렇기 때문에 성욕을 약간 꺾을 수 있는 힘이 주어지는 그런 정도의 보약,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양방이든 한방이든 어떤 사용하는 용법은 조금 서로 극단적으로 다를 수 있지만 결, 결국에는 같은 선에서 보는 거죠. 결국에는 성욕을 어떻게 억제할 것인가. 이게 바로 찐 관음증에 대한 양형자료를 준비하기 위한 치료의 방식이에요. 술 먹고 순간 충동적으로 찍은 거다. 지나가는 예쁜 여자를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찍을 수밖에 없었어. 이런, 이런 경우 솔직히 자기가 왜 찍었는지도 잘 모르고 있고 뭐 기억도 잘 안 나고 이런 경우도 있지만, 어쨌건 이런 거는 양방이든 한방이든 알코올 중독 검사를 해서 양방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그 감금 격리 입원 같은 것들을 권장을 하죠. 그게 제일 효과가 좋으니까. 한방은 오히려 반대로 입원하지 않고 하기 위한 치료가 발달했어요. 그래서 두 가지가 달라요. 여기는 입원을 위주로, 여기는 입원하지 않는 것들을 위주로. 특히 이제 정신과 코드를 받지 않는 상태로 치료받기 위한 분들은 한방으로, 그냥 정신과 코드를 받아도 되니까 건강보험 적용해가지고 그냥 찐 정신병으로 치료를 받은 기록을 남기겠다는 분들은 되게 양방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번에는 만약에 둘 다야. 이번에는 술 먹고서 찍긴 했는데 옛날에 경력이 이미 몇 번 있었고 술 마시고 찍은 적도 있었고 술 안 마시고서 계획적으로 찍은 적도 있었고 이러면은 이거는 다 있는 거죠. 원래 관음증도 있는 사람이 충동까지 있고 이렇다면 술도 문제이고 성도착증도 문제이니까 두 가지를 다 치료해야죠, 결국에는. 그러니까 변호사비를 고사하고 이렇게 치료 쪽만 하더라도 돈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